롤체는 귀튜브. 안녕하세요. 롤체를 누구보다 쉽게 알려주는 귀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영상으로는 위협 메카 value deck을 어떤 상황 때 가면 진짜 좋은지 알려드리면서 진행해볼게요. 일단 첫 템은 지팡이를 가져왔고요. 닐라 떠줬고요. 자, 초반 빌드업 같은 경우는 이성작이 될만한 챔피언들을 사주거나 아니면 아이템에 어울리는 챔피언들을 사주거나 하면서 빌드업 해주면 좋죠. 자, 지금은 애쉬가 두 마리이기 때문에 애쉬로 딜러를 쓸 확률이 높겠죠. 그러면 앞라인을 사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상황 봤을 때 애쉬 있고 결투가 닐라 앞라인이 있고, 그러면 레이저 단인, 야스오, 결투가 뭐 이런 거 사주면 좋겠죠. 자, 그 다음 아이템 지팡이 지팡이 대검. 자, 그 다음 아이템은 쉔. 쉔은 팔게요. 다음에 넣어줄 챔피언은 웬만하면 야스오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지하세계 챔피언이 한 마리라도 있었으면 요걸 먹었을 것 같은데, 만약에 저걸 먹고 지하세계를 못 맞추면 너무 손해거든요. 그래서 그냥 무난한 교환의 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지하세계 안 나왔고요. 자, reroll 한번 판테온 50. 일단 초반은 이성작 된 걸 올려주기만 해도 좀 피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이성작 되는 거 위주로 올려주면서 진행을 해줄 거고요. 지금은 템이 AP 템 쪽이 잘 나왔기 때문에 선의 쪽으로 해주는 게 애쉬 쪽으로 가는 것보다는 괜찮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성작 잘 된 거 기반 플러스 템에 어울리는 챔피언, 뭐 시너지 이런 걸 섞어주면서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반에 이성작 2개 정도만 있어도 충분히 피관리가 잘 돼요. 자, 애쉬는 팔아버려서 이성작이 안 되고요. 네, 레벨업하고 reroll 한번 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3코어짜리? 그나마 사주면 이제 쉔이거든요. 50을 쓰고 있으니까. 그래가지고 요렇게까지만 하고 일단 마무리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대방은 이성이 3마리고 란두인까지 준 상황입니다. 초반은 그냥 이성작 많은 게 세다고 했죠. 그리고 상대는 템까지 다 줬기 때문에 훨씬 셌습니다. 자, 지금 당장 어울릴 만한 뭐 챔피언들은 없고 reroll 돌려볼게요. 3코짜리가 잘 뜨는데 원하는 건 잘 떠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무한대 팀을 섞어줄 수가 있는데 초반에 무한대 팀도 괜찮은 게 그냥 필드에 깔린 챔피언만 많으면은 좀 유리하거든요, 초중반은. 그래서 그냥 루시안 한 마리 더 나오게 해서 딜러 한 마리를 추가시켜주는 쪽으로 할 거고 레벨업 누르고 마무리할게요. 이게 교환의 장 같은 reroll 관련 증강체일 때 레벨업 템포를 좀 빨리 해주면 좋은 이유, 이제 레벨업을 해놨으니까 다음 라운드에 5렙이 되고 5렙 공짜 reroll 한번 봐주고 교환의 장 reroll 해주면 5렙 상점을 두 번 보는 거죠. 그래가지고 레벨업 템포를 빨리 해주면은 고코스트 4코짜리 위주로 좋은 챔피언들을 많이 뽑을 수가 있습니다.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연운을 가져왔고요. 자, 지금 4코짜리가 떠주진 않았지만 만약에 어울리는 챔피언이 떠줬다면 진짜 좋았던 거죠. 그리고 이 판은 지금부터 위협 메카 value deck을 생각하면서 진행 중이기 때문에 뭐 대천사, 그리고 다음에 뭐 쇼진, 복원 요런 템들을 미리 만들어서 나중에 아우솔한테 옮겨줄 생각입니다. 자, 이번 라운드는 잘 이겨줬고요. 요거는 50을 팔고 소나를 사줄게요. 만약에 렐이 이성작이 되면 당장 올려줄 겁니다. 자, 소나도 페어죠. 일단 reroll 돌려보고요. 렐이성? 이러면 쉔 팔죠? 근데 또 이러면은 무한대팀이 빠지니까 이제 다시 선의 쪽으로 빌드업을 해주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초반에 502성 탱킹도 진짜 좋기 때문에 50을 팔긴 싫었어요. 그래서 무한대팀이 내려졌고 그냥 요렇게 빌드업 해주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소나도 AP템 관련이 잘 어울리는 친구기 때문에 초반 빌드업에 소나 AP템 빌드업 해주면 요런식으로 피관리가 나름 잘 됩니다. 대신 앞라인이 조금 든든해야 되겠죠. 선의 특성상. 자, 이런 식으로 당장에 잘 떠주는 거, 이성작 잘 떠주는 거 기반으로 피관리 빌드업 잘 해주면서 진행하면 되고요. 이자가 봐질 때는 또 이자도 잘 챙겨줘야겠죠. 자, 아이템 봅시다. 잭스 이성이 돼버렸네요. 그리고 아까 말한 것처럼 메카 쪽을 무조건 할 거기 때문에 잭스도 가져가는 겁니다. 연운? 쇼진도 빨리 나왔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레벨업 하고 reroll 돌려줄 건데 아까 말한 것처럼 이렇게 교환의 장이기 때문에 6렙 reroll을 한번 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커가지고 레벨업 템포를 빨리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넣을 게 없다면 그냥 모르가나 같은 거 위협 챔피언 넣어주면 되죠. 그리고 아우솔한테 어울리는 쇼진의 창까지 주면서 마무리 해볼게요. 자, 덱 파워 살짝 볼까요? 지금은 이성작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웬만해서 안 지는 게 정상입니다. 자, 쇼진 소나도 스킬을 되게 잘 써주고요. 모르가나로 방막각 해준 다음에 평타만 잘 때려줘도 데미지가 세죠. 자, 힐 해주고, 자, 모르가나 스턴까지. 자, 이러면 일단 이번 상대는 잘 이겨줬고요. 전투 마법사 단결된 이지 선의 왕관 다 필요 없는데요. 이거 돌리죠. 이거 교환의 장이랑 황금 티켓도 나름 잘 어울리거든요. 요거 시너지로 좀 적용시켜 줍시다.
자, 이게 무조건 교환의 장 때문에 reroll 한번 하는데 여기서 황금 티켓이 터져주면 진짜 계속 터지면 대박인 거죠. 그리고 지금 닐라이성이 되는데 요거는 굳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차피 지금 앞라인 든든해서 안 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앞라인이 너무 부실한 상태였다면 그냥 닐라이성 썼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선 진이랑 룰루도 팔아주면서 이자 챙겨줄게요. 무조건 그냥 아우솔, 뭐 위협 value deck 요런거 해줄 거니까. 자, 3이라도 딱히 필요가 없긴 하지만 일단 돌려주고, 미포도 템이 지금 잘 어울리긴 하지만 저는 웬만하면 동물특공대로 초반부터 빌드업을 하지 않는다면 미포 쪽으로는 잘 가주진 않습니다. 일단 모르가나도 사줘야 되고요. 이거 하급 챔피언 복제기 모르가나한테 써주면서 당장에 5연승을 잘 챙겨줍시다. 이게 5연승을 챙길 수 있을 때는 무조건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돈이 쫙쫙 벌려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장갑을 먹어주고 보석 건틀렛을 만들어주면 일단 아우솔템은 끝났죠. 자, 보석 건틀렛 만들어주고 여기서도 레벨업을 하고 reroll 돌려주고 싶으니까 필요없는 거 팔고 레벨업하고 돌려줍시다. 이러면 7렙 reroll이 되는 거죠. 황금 티켓도 계속 적용되고요. 아우솔 이러면은 그냥 지금 당장 아우솔로 바꿔줘도 될 것 같은데요. 템이 너무 좋아서 아우솔한테 주면은 더 피관리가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아우솔한테 요 템이 있다? 중반 타이밍 웬만하면 안 지겠죠? 자, 지금은 앞라인도 많이 든든하기 때문에 그냥 스킬만 안전하게 계속해서 써주기만 하면 대천사로 더 강력해지고, 자, 아우솔 스킬 오케이, 세죠? 자, 이래가지고 교환의 장처럼 reroll 관련 증강체일 때는 레벨업 템포를 빨리 해주면 고코스트 챔피언들을 빨리 볼 수가 있습니다.
저들에게 빠른 죽음을.
가렌까지 나왔으면 요건 그냥 바로 메카를 섞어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러면 판테온도 필요가 없으니까 판테온은 팔아주는 걸로 하고요. 그리고 교환의 장, 황금 티켓, reroll 관련 증강체죠. 요럴 때는 삼성작 볼 수 있는 거는 웬만하면 싹 다 봐주면 좋기 때문에 지금부터 3코짜리 이상은 웬만하면 삼성작을 전부 노려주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투는 압도적으로 승리. 자, 간단하죠. 지금은 교환의 장 reroll, 황금 티켓 reroll 계속 생기죠. 그러면 또 reroll 해주면 되는 거고요. 잭스 삼성도 노려주면 좋고요. 지금 잭스를 쓰는 사람도 거의 안 보이죠.
자, 크림 라운드 아이템, 대검, 벨트. 지금부터는 이제 가렌의 탱템이 많이 떠주면 좋습니다. 모데카이저. 자, 공짜 reroll, 또 공짜 reroll. 자, reroll 계속 주죠. 덱스 사야 되고요. 그리고 지금은 앞라인도 너무 든든하고 딜라인 딜러도 되게 강력한 타이밍이기 때문에 그냥 돈을 벌면서 웬만하면 8렙까지 갈 수 있다면 8렙 reroll 해주는 걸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4코짜리 영웅 증강체가 뜨는 판인데 여기서는 웬만하면 아오솔 영웅 증강체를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뭐가 됐든. 모르가나도 괜찮은데 아오솔 뜨겠죠. 4코 두 마리씩 뜨는데 잠깐만, 설마 안 떠요? 떠야죠. 대멸종이나 아니면 저거 둘 중에 그냥 아무거나 골라주셔도 진짜 강력합니다. 대신 지금처럼 스턴을 주는 영웅 증강체를 뽑았을 때는 쇼진 같은 게 있어야 확실히 효율이 더 좋겠죠. 자, 그리고 황금 티켓, 교환의 장 요런 증강체일 때는 7레벨 때 4코 이성도 되게 잘 뽑히죠. 자, 가렌 좋아요. reroll 돌려줍시다. reroll 기회가 계속 생기죠. 자, 이번 상대도 3균할 오무법자 진 이성을 진짜 빨리 뽑으신 분이고요. 근데 저는 가렌도 이성이고 모르가나도 두 마리 CC기 너무 좋고 아오솔도 이성 CC기 너무 좋고요. 지금 CC기를 계속 연속해서 잘 주면서 잘 이겨주죠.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남은 벨트를 가져와 줬고요. 공짜리를 계속 해줍니다. 가렌 삼성도 노려줄게요. 이게 4코 이상짜리부터는 한 명만 겹쳐도 삼성작이 좀 힘들긴 한데 그래도 황금 티켓 교환의 장이기 때문에 빨리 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림 마지막 라운드도 잘 이겨주면서 13연승 마무리 해줍니다. 벨베스 이성 이러면 모르가나 한 마리 빼주고 넣어줄게요. 자, 장갑 나왔고요. 자, 음전자. 자, 장갑도 나왔고요. 이러면은 그냥 음전자 먹고 워모그 용발 가렌으로 가죠. 이게 또 용발 있을 때 체력이 높으면 좋아서 워모그 용발 두 개의 시너지가 좋죠. 그리고 요거는 무한의 대검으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도장 같은 걸 줘도 되는데 괜히 쓸데없는 템 들고 오는 것보다 그냥 저는 인피를 주는 게 좋다라고 생각했어요. 자, 여기서도 공짜리를 계속 돌려줍니다. 자, 잭스.
그리고 이제 가져올 템이 가렌의 탱템 하나, 그리고 벨베스의 템이기 때문에 벨베스한테도 풀템을 줄 수가 있어요. 하나씩 잘 가져온다면. 자, 상대방은 소나 삼성 풀템이었고요. 세네요. 자, 벨베스도 삼성장 노려줄 거고요. 웬만하면 싹 다 삼성장 노려줄 겁니다. 가렌. 이번 상대는 사싸움꾼 오레이저단 덱이고요. 상대 9렙에 피들이성의 모데카이저도 있네요. 상대가 레벨업이라 일단 9렙을 빨리 간 상황이고, 자, 그래도 버텨주기만 하면 제가 무조건 이기죠. 힐 한 번만 더. 그렇지. 자, CC기 연계가 되게 잘 들어가고 있죠 지금. 나이스. 이게 아우솔 CC기를 주는 영웅 증강체다 보니까 이제 피들, 우르곳 요런 것까지 들어가 준다면 CC기 연계만 잘 되면 상대방이 아무것도 못하고 죽을 수도 있어요. 자, 아트록스. 자, 한 번만 더. 오케이, 여기까지만. 자, 이번 상대는 오무한대 팀 덱이고요. 버그 때문에 상대방 템이 안 보이네요. 자, 그래도 제가 질 일은 거의 없죠. 상대방 피가 안 보이지만 이미 이겼습니다. 어라? 잠깐만. 안 지죠? 자, 트페. 나이스. 이겼고요. 자, 그리고 초반 라운드에서는 주로 차원문을 가져왔고요. 여기서 굳이 템을 준다면 수은장식대나 거인학살자를 벨베스한테 주는 건데, 이거 그냥 둘 다 돌려보죠. 그냥 하나 돌리는 것보다 둘 돌리는 게 재밌잖아요. 그죠? 이거 재조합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빼던데요? 이게 모르가나한테 static을 주면 static이 터지는 애들은 방어력 마저가 둘 다 깎입니다. 그래가지고 되게 좋아요. 자, 지금 잘 이겨주고 있고요. 상대도 가렌을 쓰고 있고, 여기만 이제 보낼 수 있다면 벨베스랑 가렌 요런 게 다 풀리겠죠? 자, 스킬 써주고, 일단 졌네요. 자, 그리고 이제 4명 정도 남았을 때 상대방이 뭘 쓰는지 좀 자세히 봐줘야 돼요. 일단 여기 삼성작 보는 건 없고, 겹치는 거 삼성작 보는 거 없고, 그나마 겹치는 데가 여긴데 벨베스 삼성 나오면 제가 질 것 같거든요. 무조건 질 것 같거든요. 그래서 벨베스 나오는 거는 싹 다 견제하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렌 이성 붙었으니까 가렌 올려줄게요. 자, 공짜리롤 더 돌려주고, 벨베스 좋아요. 이러면 상대는 벨베스 삼성이 절대 안됩니다. 그래가지고 상대방 죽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분 죽으면 벨베스 삼성 노려주면 돼요. 저분이 안 죽으면 그냥 견제용으로 들고 있어도 되고요. 근데 여기도 세다. 까비. 자, reroll도 계속해서 돌려주고, 그리고 저는 지금 9렙 가는 것보다 황금 티켓 교환의 장이기 때문에 뭐라도 사코 삼성 하나를 봐주는 게 좋아요. 자, 크림라운드 아이템도 확인해주고요. 요거는 벨베스템 하나를 더 주죠. 히바라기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내 고통을 맛봐라.
오, 가렌. 가렌 이러면 한 마리 남았죠?
값을 치르리라.
가렌을 여기가 지금 3마리밖에 안 쓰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 마리가 남은 상태입니다. 그 한 마리를 제가 먼저 찾아야 돼요. 자, 이번 상대는 레이저단 싸움꾼 덱이고요. 상대는 모데카이저 2성, 그리고 피들스틱도 2성. 진짜 강력한 상대죠, 여기도. 일단 워익은 잘랐고, 상대 피들 뒷배치를 했지만, 잠깐만. 이겨줄 것 같긴 한데, 이겼다, 이겼다. 나이스. 일단 한 명 더 보냈고요. 아트. 자, reroll 돌려줄게요. 아트록스. 이러면 아트 삼성을 노려줘도 되겠죠? 가렌은 지금 많이 겹치기 때문에. 자, 이번 상대는 우세 소나덱입니다. 근데 여기 진짜 세구나. 아니, 삼성작이 우세 3마리 다 있고요. 르블랑 삼성 풀템, 소나 삼성 풀템, 바이 삼성 풀템. 지금 보니까 여기도 진짜 세네요. 우세기도 하고. 자, 그리고 이제 가렌이랑 벨베스 쓰는 사람이 죽어가지고 이제 저는 삼성작만 뭐라도 노려주면 되거든요. 와, 근데 진짜 안 나오네요. 아, 그리고 이거 이길 수 있을 때 이겨주는 게 좋거든요. 이거 팔고 돌려줍시다. 오케이, 가렌 삼성 찍어줄게요. 이게 견제당하고 이러면 또 골치 아파지기 때문에 그냥 빨리 찾아줬습니다.
네, 솔이 잘렸다. 이거 솔은 소나 반대편으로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소나한테 최대한 늦게 물리겠죠? 그래? 뭐야, 졌네? 근데 요거는 배치를 잘하면 무조건 이겨줄 겁니다. 자, 초반 라운드에서는 장갑 피들을 가져왔고요. 아트록스도 한 마리 남은 상태고,
잘 써주마.
그리고 요거 차라리 CC기 하나 추가시켜주면서 피바라기나 인피를 옮겨주는 방법인데 저는 피바라기로 일단 선택해줬습니다. 그리고 아우솔도 반대 배치로 가주면은 일단 배치는 깔끔하고요. 도적의 장갑 피들, 그리고 무한의 대검은 모르가나. 자, 이러면 안 질 것 같은데요? 달인의 삼성이라 피바라기나 인피를 옮겨주는 게 무조건 맞았고, 엘베스가 진짜 아무것도 못했습니다. 소나한테 맞으면 이렇게 금방 죽기 때문에 요거는 가렌이랑 삼성짜리 애들이 해줘야죠. 자, reroll 돌려주겠습니다. 오! 자, 이러면 아트 삼성 찍어주고요. 템 좋다. 이제는 그냥 아무거나 넣어주면 됩니다. 웬만하면 우르곳이나 피들, 피들 위주로 넣어주고 싶긴 해요. 피들. 지금은 애매한 1코짜리들을 넣어주면 다 원콤이 나기 때문에 그냥 피들 같은 거 넣어주는 게 제일 베스트였습니다. 그리고 가렌은 소나를 잘 따라가 줬고요. 이러면 아우솔은 좀 빨리 잘릴 수가 있긴 하겠죠? 잠깐만, 아우솔 벌써 죽을라 하는데요? 지금 상대도 진짜 센 겁니다. 삼성작이 6마리인데 우세고 핵심들만 다 찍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위협 메카 밸류덱 삼성작 많이 찍어주면서 1등까지도 너무나 쉽게 해줍니다.